대박 전투죠. 자, 일체로 바로 오세요. 약 좀 사고요. 바로 가겠습니다. 자, 일체 일체로 오십시오. 어딨어? 자, 끝났나요? 잠깐만, 어디 숨었나요? 숨은 것 같은데? 피탐하고 있는 것 같은데? 숨어서. 숨어가지고 피탐하고 있었죠. <laughs> 자, 나 죽노? 나 죽어! 잠깐만. 뭐야, 이거. 뭐 이상한 거 걸렸어, 자꾸. 자, 일체 도와주세요. Help. Help 오세요. 자, 제가 돌게요. 자, 잠깐만. 피 많, 많이 있으시면은, 피 많이 있으면은 같이 쳐요. 피 많이 있을 때. 야, 스턴 맞으면 자꾸 안 되는데. 피 많이 있을 때 치세요. 같이 쳐야 돼, 같이. 지금 치면 될 것 같은데. 야, 저걸 버티시네. 이게 컨트롤이 필요합니다. 잘 가요. <laughs> 잘 가요. 야, 뱅뱅 돌면은. <laughs> 자, 잘 가요. 아, 스턴님 엄청 세네요. 자, 좋구요. 자, 한 마리만, 한 마리만 달고 다녀야겠어. 자, 너무 많이 달고 다니면 안 돼. 한 마리만 달고 다녀야 돼. 아니, 그냥 잡을까? 이게 또 그게 있네. 어? 파우션 넣고, 파우션 넣고 돌기, 요게 있네. 잠깐만요.
자, 입구로 오세요. 입구로. 마나 너무 많이 쓰면 안 돼. 잠깐만. 마나통이 없네, 이제 보니까. 자, 마나통 한 대 달고 다녀야 돼. 자, 와, 왔어요, 왔어요. 자, 저 잡으러 옵니다. 자, 잠깐만요. 여여여여. 아, 미치겠네. 한 명 더 와야 될 것 같은데? 잠깐만. 아, 이거 못 버티네. 아, 나 진짜 괜히 이거 컨트롤 하려다가 도망만 갈걸. 자, 좀만 버티세요. 금방 갈게요. 야, 저걸 버티시네. 이 대 일인데도 이거, 아, 진짜 너무 세다. 일체 왜 안 나옵니까? 일 채널 좀, 잠깐만. 씨. 법사 캐릭 있어야 되는데. 자, 법사님 한번 오세요. 일 채널이 안 나와, 근데. 왜 안 나오는 거야? 자, 일 채널 나왔고요. 가겠습니다. 끝난 건 아니겠죠? 자, 잠깐만요. <laughs> 안 돼. 자, 돌게요. 돌겠습니다. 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야, 아니, 야, 미치겠네. 내가 못 버티네. 어? 야, 이거 왜 이렇게 못 버티지? 아, 몸빵이 너무 약해, 나 진짜. 몸빵이 너무 약해. 자, 일체 누가 좀 도와주세요. 제발요. 지금 혼자 독주하시는 것 같은데. 자, 한 명 오세요. 한 명만. 좀 도와주십시오. 못 버티네. 유후, 유후, 유후. 자, 요렇게. 자, 요번에 이길 것 같아. 자, 치세요. 무조건. 같이 쳐. 치세요. 치면 이긴다. 우리가 치면 이긴다.
<laughs> 아싸! 아싸, 나 때리는 거 아니야. 잠깐만. 예, 나 죽어! 나 죽어! 야, 버프빨 받았네, 버프빨, 진짜. 어? 미치겠네. 한 명 더 있어야 되는데? 자, 두 명 갖고 안 되는데, 이거? 야, 너무 세는데? 자, 한 명 도우십시오. 한 명 도우세요, 진짜. 그러니까, 아니, 이분이 거의 일 등이에요, 우리 저기. 자, 한 명 도우세요, 진짜. 왜 안 오지? 야, 얘들아, 잠깐만. 어어? 자, 망고니님, 자, 도와줘요. 도와주세요. <laughs> 자, 도와주시고요. 아, 나는 안 치네. 내가, 나는 맞아봤자 약하니까 내가 때리는 거는 안 치시네. 왜 안 오시? 아무도 안 오셔. 잠깐만요. 이거는 무조건 그냥 도망가기네, 뭐. 어? 야, 무슨, 야, 일 채널입니다, 일 채널. 자, 일 채널 도와주실 분들, 빨리 오세요, 좀. 저, 저 잡읍시다, 저거. 응? 자, 일 채널 전투 한번 갑시다. 다, 빨리 오세요. 자, 일 채널 다 찍으세요, 빨리. 자, 일 채널 이렇게 딱 보이고 있는 사람 손. 자, 일 채널 보는 사람 손. 자, 이렇게 보이게 해놓고 대기. 대기하세요. 됐습니까? 일 채널에 볼 수 있다고요? 볼 수도 있습니까? 자, 일 채널. 일 채널 계신다. 지금 손 한번 들으세요. 자, 빨리 갑시다.
스턴님이 보시라고. 나 명전이 중요합니까 지금? 일체 찾았어요. 빨리 오세요. 어? 일체 도와주실 분 안 계세요 지금? 셀레스업에 없습니까? 다 겁쟁입니까? 어? 셀레스업에 지금 일 채널을 수호하실 분들 없습니까? 셀레스업 일 채널 수호하실 분 빨리 오세요. 아, 풍선도리님 뭐라고 하는 거야 지금? 어? 뭐가 추해? 나가 일단 너. 아, 명전 한 판이 뭐가 추해입니까? 어? 명전 한 판 할 수도 있는 거죠. 그런 말 하지 마세요. 응? 풍선도리님. 자, 빨리 오세요. 자, 일 채널 또 없습니까? 셀레서. 갑시다. 자, 오세요. 갑시다. 아, 왜 안 들어가죠? 잠깐만. 어, 왔어, 왔어, 왔어. 자, 돌게요, 돌게요. 진짜, 씨. 몹을 다 끌고 다니시네? 잠깐만, 왜 가냐, 일로. <laughs> 잠깐만, 뭐야, 이거. 아니, 왜 이래, 자꾸. 이 게임이 지 맘대로 간다니까, 이거. 내가 때리는 거 버티시네, 그냥. 아, 명중이 너무 떨어지나봐, 내게. 버프가 지금 계속 받기 때문에. 자. 야이씨, 왜 이래, 또.
야, 그래도 잘 버티신다. 나는 그냥 진작 죽었을 텐데. 나 잡는 건 재미가 없으니까 일부러 이렇게 봐주시면서 하는 것 같아요, 스턴님. 자, 역시 진짜 지존이시네요. 어, 역시 세시네요. 역시 세시고요. 잠깐만요. 죽을 뻔했고요. 아, 왜 자꾸 딴 데가 클릭되냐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야. 자, 엄청 세시네. 아, 이거 뭐, 왜 이렇게 못 버티지? 내 거는 왜 이렇게 약하지? 안 박히나봐. 어, 허기야 뭐 반지도 없고. 안 박히네, 안 박혀. 아, 진짜 내 거는 뭐 활이 그냥 간지러우신가봐. 큰일 났네, 이거. 어떻게 잡지? 그러니까요. 아, 너무 약해요, 제 캐릭이. 약합니다. 아, 러쉬가 없어서 지금 요구하고 있어요. 자, 일 채널 더 같이 하실 분 안 계신가요? 우리 삼 대 일 정도는 해야 될 것 같아. 저분이 워낙에 세가지고 이 대 일로는 못 잡아요. 삼 대 일은 해야 됩니다. 삼 대 일. 삼 대 일. 자, 하실 분들 오세요. 일 채널로 오십시오. 야, 잘 버티시고요. 아, 왜 자꾸 따라가냐, 이렇게. 나는 왜 걸음이 느리지? 야, 컨트롤 좋으신데, 황충님.
아, 도망가. <laughs> 도망가. 야. 야, 바로 가야겠다. 안 되겠다. 야, 너무 세시다, 진짜. 저는 만화 수급용인가요? 제가 때리는 거는? 응? 피가 안 나는 것 같은데. 아, 채널 왜 안 바뀌어? 마지막으로 한번 가고, 자, 지원자 없으면은 다른 채널 가서 놀겠습니다. 응? 아니, 진짜 셀레서 보시는 분 하나도 없나봐. 일 채널 지원을 안 오시네. 응? 일 채널이 안 떠, 지금. 데섭에서 놀아야 됩니까? 잠깐만, 데섭에서 놀겠습니다, 그러면. 자, 데섭으로 갑시다, 우리. 어, 지금 데섭 분들이 많으시는 거 보니까, 자, 일 채널 한 번 더 가고요. 한 번만 더 잡고 싶다, 진짜. 스터님 한 번 더 잡고 싶다. 물약, 뭐야, 이거. 잠깐만, 들어가는데 왜 이래? 들어가는데 왜 이래, 이거. 자, 여러분들, 열두 시 일 분 전이에요. 추천 좀 주세요. 자, 추천업 안 주신 분들, 아, 열두 시라 리셋됐나? 아, 그렇구나. 자, 추천업 안 주신 분들, 자, 추천 좀 주십시오. 열두 시라 리셋된 것 같아. 자, 그렇죠. 추천업 좀 주시고요. 감사합니다. 자, 열두 시 되면 또 누를 수 있어요. 추천업 주, 주신 분도 이제 좀 이따 또 누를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팔십팔 개밖에 안 되네, 오늘. 자, 다시 열두 시 됐어요. 자, 추천 주신 분도 한 번 더 주세요. 한 번 더 주시고요. 감사합니다. 주신 분들 또 더 주시고요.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 되겠다. 자, 셀서브 그만해야겠다, 이거. 셀서브, 이거 도와주는 사람도 없고 재미도 없어. 너무 세, 그리고. 응? 인간적으로 굉장히 셉니다. 그렇기 때문에. 자, 데스서브로 가겠습니다. 데섭에서 좀 놀게요. 자, 데섭도 제가 약하지만, 아, 데섭도 엄청 센 사람 많을 거야, 아마. 그래도 데섭은 좀 패거리가 있으니까.
자, 데섭 갑시다. 자, 아이디 뭐예요, 아이디? 아이디 불러주세요. 자, 데섭에서 노실 분들. 자, 아이디. 이거 파티가 돼야 되는데 파티가 안 돼, 우리. 자, 물약 좀 사오시고요.